뭐가 힘들어?
말 걸지 마.
어, 말도 걸지 마?
어. 말 걸지 말라고!
머리 말려야겠다. 이거 아니야?
헬로 음이유니.
왔다? 왔다 왔다.
아, 힘들어. 힘들어.
뭐가 힘들어?
말 걸지 마.
어, 말도 걸지 마?
어. 말 걸지 말라고!
너무한 거 아니야?
아, 진짜 무거워 죽겠네.
가방 얼른 벗어.
벗었어.
어, 언제 사물함 쓸 수 있냐?
어, 선생님이 방학 끝나고 바로 오는 게 아니라 선생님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래.
선생님이 나타날 때까지 선생님 사라져?
아니, 그 날짜가.
아, 그래? 그래도 어쨌거나 이 주 동안은 방학이네, 이제.
응, 좋지.
방학해서 좋아? 로제, 좀 전까지 재밌게 놀아놓고 왜 이렇게 시무룩한 척해 또. 응? 야. 음이는 이제 뭐 하나요?
저는 학원 가요. 수학 학원을 가요.
어, 얼른 가자. 늦었어.
왔다리 갔다리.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줄까 말까. 던질 준비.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던던던. 안 안 던져.
던져! 안 던져? <laughs> 집 좀 정리 좀 하고 있어요. 응?
정리해야지.
음이 오늘 수학 과외 갔다 오면은 일정이 어떻게 되나요?
갔다 와서 게임하고 놀고 먹고 싸고.
어우, 씨. 안녕.
안녕.
갔다 와. 인사 좀 잘해주고 가. 사랑해!
Wow.
맛있어?
엄마가 저보고 책 읽으래요. 난 작은 거 하나 먹을게.
쌀국수 먹으러 왔어요. 그동안 게임. 안 돼. 다운타운 베이비야. 언니 좀비 버전. <laughs> 좀비 푸드야.
나랑 얘기 좀 해. 핸드폰 하지 말고.
No, no. 나는 얘기 좀 해. 나랑 얘기 좀 해.
야, 아, 기분 나빠.
얘기 좀 해. 잘 먹겠습니다. 어. 꼭 아닌 것 같은데.
많이 먹어. 여기 비 오는데 뜨끈한 국물 먹으면 진짜 맛있지.
유니 뭐해?
자기가.
Wow, amazing.
네.
Wow. 음이는 뭐해? 지금 공부하는 거야?
나는 밀린 숙제를 하고 있어.
응? 숙제가 왜 밀렸어?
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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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가. 내일 학교 가.
아, 내일 학교 가서 급하게 숙제하는 거야?
아.
아휴, 오늘은 유니가 방학 전에 마지막으로 학교 가는 날이었고 내일은 음이가 방학 전에 마지막으로 학교를 가는 날입니다.
맞아요. 내 머리 못 닦아.
아, 뭐야. <laughs> 쓰다는 거잖아. 아, 진짜. 이 엄마를 보는 이 사랑스러운 눈빛 좋아. <laughs> 빨리 숙제하고 자. 또 게임해?
응. 게임은 해도 해도 재밌어요.
게임 재밌긴 한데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야?
많이 안 했는데 이게 첫 판인데.
오늘은 음이가 학교에 갔고요. 유니가 온라인 수업했어요. 재밌게 수업 잘 했어?
정말 재미없었죠.
왜?
말레갔죠. 진짜 정말 싫어. 언니 언제 와?
언니 오늘 학교 사 교시 하고 바로 수학학원 갔다가 오늘 정교부회장 회의 있어서 다시 또 학교로 갔다가 아마 다섯 시 돼야지 올걸?
응. 게임 할 거야. 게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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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임. 뭘 봐?
엄마가 해준 거.
<laughs>
맛있어.
어제는 쌀국수, 오늘은 등갈비. 뭐가 더 맛있나요?
등갈비.
등갈비.
와우, 외식을 이겼습니다. 이제 밥 먹고 뭐해? 오늘 저녁은 일과가 어떻게 되지?
게임하고 게임하고 티비보다 게임이요.
뭐해?
게임.
진짜 밥 먹고 게임하네.
우린 사진만 봤는데 이렇게.
까꿍.
Nope. Hmm? Nope.
이거 아니야? 핸드폰 하는 것 같지만 지금 영어 공부하는 중입니다. 머리 말려야겠다. 유니는 왜 영어 공부 안 하고 여기서 책 읽어?
음, 책이 더 재밌죠.
야,
아빠는 게임해.
아빠 지금 옷을 벗고 있어서 찍을 수가 없네.
혼내줘, 엄마.
이놈!
다!
내 이놈!
다!
너한테 하는 말이거든?
내일 학교 안 가는 날.
내일 방학식 하지? 음이야, 내일 방학식이야. 좋아?
응.
로제, 로제야.
로제도 자러 들어갔다.
로제. 아니야.
도대체 뭐 하는 거야?
새로운 건 줄 알아.
로제 잘 자, I love you해.
로제도 내일 방학. 여름방학.
<laughs> 음이유니 여름방학 때 실컷 놀자.
아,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